안녕하세요. 천왕대신 서유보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뱀띠분들 2023년 1월달 운세를 가지고 왔습니다. 양력으로는 이제 계묘년이죠. 계묘년이지만 이제 음력으로는 아직 임인년입니다. 그래서 일단 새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1월 달에는 이 뱀띠분들은 이제 화개살이 들어옵니다. 화개살은 옛날에는 그렇게 막 크게 좋다 뭐 이렇진 않았어요. 종교살이라고 뭐 부르기도 하고 정신적으로 이렇게 좀 힘들다, 종교적으로 이렇게 뭐 공을 들여라 뭐 이런 말들도 있고 했는데, 지금은 이 시대의 흐름이 또 변하다 보니까 그렇지가 않고 이렇게 나를 좀 두각시킬 수도 있고 아이디어가 샘솟고 이런 새로운 걸 이렇게 창작이나 뭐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내가 공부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좀 집중적으로 내 걸, 내가 생각하고 있던 나의 능력을 최대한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살, 그런 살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화개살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뭔가에 몰두를 할 수가 있다. 계획도 할 수가 있고, 아니면 뭔가를 찾아서 변화, 변동도 줄 수가 있고, 아니면 내가 옛날에 했던 일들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매진할 수 있는 이런 달들이 될 수가 있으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살을 잘 이용하셔서, 이것도 좋은 살이니까 잘 이용하셔서 이제 1월달 잘 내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이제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볼게요. 23살 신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에 있어서 아유, 내가요 이런 회전이라든지 뭐 문서라든지 뭐 학업도 마찬가지다. 학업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내가 이 조금 지친다, 조금 내가 지칠 수가 있다. 하지만 내가 여기에서 지쳐버리면 내가 2월달이다 3월달이다 이런 게 없다. 그러니까 내가 지치지 말고 내가 꾸준히 내가 추진을 해야 돼요. 내가 추진을 하고 지치지 않고 내가 으쌰으쌰하고 화이팅하고 해야지만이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고 내가 이겨낼 수 있게 어떠한 환경이 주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때에는 내가 이렇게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하다 보면 내가 이런 문서, 또 1월달에 문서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서를 딸 수도 있고, 이 조금 매진하는 이런 이걸 좀 가지셔야 돼. 내가 조금 더 매달려야 돼. 느슨하게 있으면 안 돼요. 느슨하게 있지 말고 무조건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조금 더 전보다는 조금 더 힘을 내서 더 화이팅해서 조금 매진을 해라. 그러면 내가 주변의 도움을 받든 아니면 그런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일 수 있겠다. 그리고 인연법에 있어서도 내가 인연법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내가 설치면 좋은 인연법으로 잡고 가고 내가 안 설치면 없겠지. 그러니까 인연법도 들어오가 하니까 좋은 인연 또 만나시고, 건강에 있어서는 내가 스트레스만 안 받으면 된다. 여기에서 내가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지치기 때문에 내가 나를 놓고 움직거린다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하지만 않는다면 굳이요 그런 그게 없이 내가 뭐 하기 싫은 일도 재밌게 하면 된다 그러잖아요. 재미를 가지고 하셔. 나의 적성에 맞는 걸 찾아서 그걸 뭐 스트레스 해소법으로 찾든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만 날리면 무조건 됩니다. 그러니까 좀 열정적으로 해보셔요. 다음은 35 기사생. 아유, 기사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기 아닌 위기다. 내가 하던 일에서 약간 지체가 있고 하다 보니까 내가 조바심도 나고 걱정도 되고 위기감을 좀 느끼고 자괴감도 느껴지고 하는 달지기가 되겠다. 하지만 이거는 나의 노파심입니다. 내가 이 달지기에 조금 안 좋다 하더라도 내가 여기에서 내가 지치지 않고 내가 하는 거를 조금 찾아서 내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한번 계획을 한번 세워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해가지고 거기에 한번 매진하는 달로 한번 삼아보세요. 그게 나중에는 그게 내 돈줄이 되고 내 금전 재물을 쌓아줄 수 있는 그런 그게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걸 찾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계획 구상이라든지 뭐 추진이라든지 뭐 그런 변화 변동 이런 그걸 조금 주실 수 있으면 주시는 달로 삼으시면 무관하실 것 같아. 여기에서 쓰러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에 있어서 내가 만족감을 못 느끼고 내가 위기감이 들고 막 그렇다 한다면 내가 전에 했던 일에서 내가 뭐 잘했던 게 뭘까, 아니면 내가 자신 있게 하는 게 뭘까, 내가 끝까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한번 찾아보셔봐. 그러면 거기에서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지체하지 말고 넘어지지 말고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분명히 그게 나중에 큰 금전 재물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47살 정사생분들. 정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트레스가 많아요. 스트레스가 많고 구설 시비가 조금 따를 수가 있겠다. 그리고 내가 금전의 손실이 조금 따를 수가 있겠다. 그러니까 내가 이 스트레스 안 쌓이게 내가 대인관계라든지 유대감, 그리고 내가 주변 사람들을 한번 쓱 둘러보셔서 두루두루 위에도 보고 아래도 보고 옆에도 보고 좌우 다 살펴봐서 내가 두루두루 조금 융통성을 발휘해보는 달로 삼으셔야 되겠어. 그러다 보면 내가 놓쳤던 것을 내가 잡을 수가 있고, 내가 예전에 내가 하려고 했던 것을 내가 알아갈 수 있는 걸 알아낼 수도 있고, 그런 거에 있어서 내가 무슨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고, 내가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걸 찾을 수도 있다 하니까, 내가 그동안에 내가 못해왔던 걸 한 가지를 또 할 수 있는 계기점도 됩니다. 변동, 변화, 이런 계기점도 되니, 그런 거에서 내가 스트레스가 많다 해서 아유, 내 뭐 나만 왜 이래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한 발짝 앞으로 내딛는다 생각하시고 한번 도전을 하는 계기점으로 한번 삼아 보셔요. 그렇게 나쁜 운기는 아닙니다. 나쁜 운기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을 정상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 시작하는 시기점이라서 지금은 힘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건강관리만 조금 유의하시면 좋겠다 그러십니다. 다음은 59 을사생분들. 을사생분들 같은 경우는 신경을 조금 쓰셔야 돼요. 내가 실수가 따르고 문서에도 실수가 따르고 내가 금전에서도 내가 실수가 따르다 보니 손재수가 따르겠다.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사람 잃고 돈 잃고 이런 거가 나에게 떨어져 나가겠다. 그런데 내 주변도 한번 둘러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문서에 들어오는 거에서 내가 실수가 따르다 보니 거기에서 큰 손실이 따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내가 잡는 문서를 어떤 문서를 잡느냐에 따라 틀린 거니까 혹시라도 내가 잡을 문서가 생긴다 그러면 어디 가서 물어보시든지 아니면 내가 주변에 얘기라도 하셔서 주변에 도움을 한번 받아보시든지 그렇게 하셔서 넘어가셔야지, 그러지 않으면은 내가 뭐 손실도 있고 사람도 잃고 돈도 잃고 그런 손실이 따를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그러면 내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하겠지. 그런 몸수 일신에서도 그게 편하겠어요? 안 하지. 그렇게 되면 내가 2월달이다 3월달이다 지치는 형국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이달지기에서는 내가 옛것을 좀 찾아서 조금 도움을 받아가면서 좀 하시면 실수 없이 무난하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징검다리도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가면 충분히 이달지기 넘어가니까 힘내고 화이팅 합시다. 다음은 71살 계사생분들. 계사생분들은 아이고 활동도 넘치고 의욕도 넘치고 열정도 넘치고 뭐 끈기도 있고 이달지기는 아주 좋습니다. 경사 아닌 경사도 있고 이게 자손의 경사나 문서의 경사나 금전의 경사나 뭐 부동산에서도 문서를 잡을 수가 있는 계기점이 될 수도 있고 내가 하던 일에서도 변화다 변동이다 이동이다 이런 것도 들어오니 내가 경사 아닌 경사를 웃고 가는 날이 더 많겠다. 날수 중에서도. 그러니 내가 힘있고 용기 있게 조금 추진하면서 두루두루 주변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건강이 최고인 건 아시죠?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셔야 되고 코로나는 물론이고 지금 독감도 유행이니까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무조건 건강이 최고이신 건 아시죠? 건강 이름은 무지꽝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 건강하게 또 다음에 만나야 되니까 다음 달에 또 만나야 되니까 우리 신불당TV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청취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천왕대신 서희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